안녕하세요. 인문터리K 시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한 주 만에 나이팅게일이 조회수가 폭발을 했어요?
아, 네네네. 좀 의외였습니다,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아, 진짜 우리가 좀 열심히 해야겠다. 오늘 또 아주 새로운 아이템 들고 나왔는데요.
사실 우리 댓글 중에 왜 맨날 영국 사람만 하냐,
네네. 아니, 그게 이상하게 하다 보니까 자꾸 영국 사람을 하게 됐어요.
노린 게 아닌데 <laughs> 튜링, <laughs> 나이팅게일, 뭐 톨킨, 네, 다 영국인들만 있어서 이번에는 영국의 영원한 라이벌.
톨킨, 길 건너 바로 앞에 있는 나라.
네, 그쵸, 그쵸. 박터지게 싸우기도 했고.
아, 프랑스.
네, 프랑스와 영국이 왜 사이가 안 좋아졌냐? 바로 백년 전쟁 때문이에요.
네.
이 싸움을 100년 동안을 했으니까 사이가 좋을래야 좋을 수가 없는 거죠.
네네.
사실 프랑스가 멸망할 뻔했어요.
멸망?
네, 완전 박살날 뻔했어요, 진짜로. 왜냐면 잉글랜드 왕 헨리 5세는 당시 프랑스인들을 완전 뚜까 패고 있었어요. 그 와중에 그것에 반격을 해야 되는 샤를 6세라는 프랑스 국왕이,
샤를 6세는 완전히 그 정신병에 걸려 미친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쵸, 그쵸. 우울증 시달리고 막 사리분별 안 되고 막 그랬던 사람이죠.
사리분별 안 되고 여자 굉장히 밝히고.
그래서 헨리 5세가 샤를 6세한테 혼담을 맺자고 해요.
네네. 혼담.
네네네. 샤를 6세의 딸이랑 헨리 5세가 결혼을 해가지고 거기서 나온 아이가 프랑스의 국왕이 되는 그런 트루아 조약에 서명을 하게끔 합니다.
음, 음, 음,
근데 이 사람이 사리분별이 안 되니까 거기 좋다고 그냥 사인을 해버린 거예요.
어, 네네. 아니, 샤를은 당시 너무 유명해서. 예, 예.
네, 그쵸. 헨리 5세에게 자신의 딸을 보냈고, 그 다음에 자신의 아들인 왕세자를 호적에서 파버립니다.
음,
이게 완전 망해버렸죠, 그냥 사실상. 이대로 가면은 끝나는.
네네네.
그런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네.
예상치 못한 문제.
뭡니까? 혹시?
바로 헨리 5세가 죽어버려요.
그렇지. 일찍 단명하셨지.
네. 거기다가 샤를 6세도 죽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죽어버리니까,
어. <laughs> 그럼 그 왕위 계승이 좀 혼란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그죠. 헨리 5세의 아들, 한 살짜리 아들이 아까 말했죠?
음.
프랑스와 영국의 국왕이 돼야 되는.
그래서 헨리 6세가 되는 거죠.
네, 삼촌이 아, <laughs> 내가 섭정을 하겠다.
음. 항상 삼촌이야, 보면은.
그러자 부르고뉴파를 제외한 프랑스의 모든 귀족들이 반발을 하죠.
음. 가만히 있을 리가 없지. 네네.
뭐 하는 거냐 이게.
어,
그래서 원래 호적에서 파였던 샤를 7세가 이제 지지를 받고, 아, 너가 왕해라 하고 이제 싸움이 일어납니다.
7세. 음.
그게 바로 백년전쟁의 마지막 스토리예요.
아.
그래서 샤를 7세의 당장의 목적은 뭐냐? 왕이 되는 거예요, 일단.
그럼 대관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당신 대관식이라는 게 그냥 뭐 행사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이걸 해야 귀족들과 백성들에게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근데 프랑스가 문제가 뭐냐면 랭스라는 도시에서만 대관식을 역대로 진행을 했었어요.
네. 항상.
항상. 그러니까 전통이 있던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만 대관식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어.
그런데 랭스는 잉글랜드의 영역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쳐들어가서 그걸 점령해서, 네, 거기서 대관식을 해야 되는 건데, 근데 지금 프랑스군은 맨날 지고 있었던 거예요.
거길 먹어야 되는 건데. 음. 야, 그럼 거길 먹지 않는 이상 샤를 7세는 대관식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왕위에 음,
오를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이게 단순히 거기를 침공하나 마나 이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오를레앙이라는 핵심 도시가 있어요. 요 도시가 전략적으로 중요한데 이 도시가 지금 포위당한 상태입니다.
음, 음.
그리고 이게 함락되면 샤를 7세의 목에 칼이 들어올 수 있는 네, 그 상태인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샤를 7세는 아, 이거 무슨 랭스 가가지고 대관식 하고 이거 자시고가 아니라 지금 당장 내가 조건부 항복을 해야 되나?
어.
하고 항복 의사를 내비치기도 합니다.
야.
그러니까 진짜 프랑스가 망할 위기인 거죠.
음, 음.
그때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인물이 샤를 7세 앞에 나타납니다.
그때. 음. 그게 누구냐?
잔 다르크.
이야, 잔다르카 이때 나왔어.
이런 역사적 배경에서 잔다르크가 튀어나온 것이죠.
그러니까 프랑스가 완전히 절체절명의 위기의 상황에 처했을 때 잔다르크가 그야말로 짠!
네네.
<laughs> 짠 다르크 하고 나타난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잔다르크는 어떻게 하다가 샤를 7세한테까지 오게 된 거죠?
잔다르크는 인구가 한 300명 정도 되는 아주 작은 마을, 동레미라는 곳에 살고 있었어요. 그녀의 아버지는 그 당시 그 마을의 이장이었어요.
그럼 이장 딸이네.
네, 이장 딸. 농부이기도 했고 양치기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잔다르크가 어렸을 때부터 농산일 돕고 뭐 양치기도 하고 이런 역할들을 했다고 합니다.
그럼 그 동네에 그러니까 잔반장이네.
그쵸. 그러다 보니까 그냥 뭐 끼니를 거르지 않는 정도? 이 정도 수준의 삶을 영위했다고 해요.
매우 평범한 아이로 지냈다는 얘기잖아요.
예, 그럼. 아주 평범한. 당시 사람들의 증언으로는 잔다르크가 진짜 평범했고 특별한 거 하나가 있다면 신앙심이다.
음, 음. 독실한 신앙심을 가지고 있었다.
네네. 잔다르크가 13살이 되던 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네네. 어떤 음성을 듣게 됩니까?
너는 순결을 지켜라. 그리고 프랑스를 구해라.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썩 좋은 음성은 아니잖아요. <laughs> 너 잘 되게 해주겠다 이런 게 아니라 프랑스 지금 망해가는 나라를 구해라고 하니 그래서 거절했다고 해요.
음.
안 할래요 하고 도망갔다고 해요.
<laughs> 레오 기도하면서 하나님한테.
<laughs> 네, 그래서 거의 3년 동안 계속 들렸대요.
음,
프랑스를 구해. 3년 내내. 아, 참 이분도 독해.
음,
<laughs> 그래서 3년 후인 17살에 아, 내가 졌소.
네.
내가 프랑스 구할게요 하고 그 음성에 순종하기로 합니다.
음,
그래서 잔다르크는 바로 자기 지방의 영주님을 찾아가요.
음,
로베르 드 보드리쿠르라는 영주님인데 이분을 찾아가서 아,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내가 왕세자님 샤를 7세를 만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러나 당연히 영주는 무슨 이상한 애가 와가지고 이상한 소리를 하네 하고 무시했다고 해요. 그런데 잔다르크는 끝까지 영주의 성 앞에서 계속 문 열어달라 했던 거예요.
네.
영주는 당연하게도 잔다르크를 마녀라고 의심합니다.
그 당시에는 그럴 수 있지 않을까요?
왜냐면 중세 시대에는 예를 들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어떻게 반응하냐면 들었을 리가 없다가 아니라 뭐 음성을 듣는 건 인정이에요.
음, 네. 어, 음.
근데 그게 사탄의 음성이냐 하나님의 음성이냐 이걸 구분하는 게 중요했어요.
근데 지들 맘대로 결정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건 또?
약간의 검증이 있긴 또 했고 정치적인 입김도 있었죠.
그러니까요.
네. 이때 영주는 그래서 잔다르크한테 검사를 하게 해요.
네.
뭔 검사를 하냐?
네.
순결 검사예요.
순결을 어떻게 검사하지?
그 기록이 남아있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어떻게 검사를 했대요.
그러니까
그리고 뭐 이단 신문 같은 것도 했고.
음,
근데 어쨌든 통과를 해요. 근데 왜 순결을 검사를 하냐? 순결을 지킨 여자, 동정녀는 사탄의 음성을 들을 수 없다.
네.
이게 그 당시에 깔린 세계관이었어요.
처녀는
네, 처녀는. 그러니까 얘가 처녀가 아니면 사탄의 음성을 들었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그걸 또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구나.
네, 그런 식으로 해석을 했기 때문에 당시에는 그렇게 순결검사와 이단 신문을 했죠.
네.
근데 그걸 통과합니다.
네.
그래서 샤를 7세에게 연락을 취합니다. 야, 이상한 여자애가 너 만나러 간대 하고 얘를 보냅니다.
아, 그래서 잔다르크가 샤를 7세 앞에 나타나게 됩니까? 근데 그게 원활하게 됩니까?
쉽지 않죠. 사실 생각해보면
왕이 만나줄까? 당시?
사실 지금 우리가 지금 대통령 아저씨 만나러 간다고 해도 <laughs> 만나줄 리가 없잖아요.
대통령 아저씨.
<laughs> 이 당시에는 대통령도 아니고 왕이잖아요.
네.
샤를 7세도 처음에 반신반의를 했어요, 진짜로. 뭐 이상한 애가 온다고 하니까.
그렇게 전달받은 거죠. 신의 뜻을 가진 아이가 나를 만나러 온다.
네네네.
그래서 자기도 만나보겠다.
왠지 그쵸. 아니면 뭐 아닌데 만약 진짜면 만나긴 해야 되잖아요.
신의 뜻이니까.
진짜인지 아닌지 아직 모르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반신반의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나름대로 테스트를 준비합니다.
어떤 테스트입니까?
시종한테 화려한 옷을 입히고 자기는 구질구질한 옷을 입습니다.
누가 왕인지 모르게?
네, 구석에 숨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잔다르크가 딱 와서 화려한 옷을 입은 시종을 봐요.
네네.
거기다가 대고 인사했으면 끝이었겠죠. 슬쩍 보더니 갑자기 샤를 7세한테 가서 인사를 딱 합니다.
당신이 왕이십니다.
이야. 하지만 여전히 샤를 7세의 측근들은 이거 마녀일 수도 있다.
반신반의 계속 하겠지.
그러니까 다시 또 이단 신문을 합니다.
아, 또.
그런데 또 이번에도 통과를 해요.
그래요.
그리고 잔다르크는 당장 내가 나가서 싸워야 한다. 그래서 잔다르크가 신비한 능력이 있다고 판단한 샤를 7세는 그 유명한 질들의 라이르라는 기사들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군사를 딱 주고 너 출병해라.
네. 완전히 에이스 기사들을 붙여준 거잖아.
네, 완전 에이스 기사들을 붙여줘서 오를레앙을 지금 구해줘 라고 보냅니다.
네네. 근데 참 이 듣도 보도 못한 애가 신의 음성을 듣고 와서 <laughs> 부탁을 했다고 소녀에게 군대를 준다.
네. 네.
오, 이것도 대단한 것 같아요.
이상하죠. 그러니까 이 당시 샤를 7세가 굉장히 절박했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점쟁이나 무당 등 이런 사람들을 찾아가는 대부분이 전부 절박한 사람들이 반 이상이라고 해요.
지푸라기라도 잡자. 맞아요. 그럴 수밖에 없는 심리를.
그러니까 샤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너무나 절박하니까 자기 위치가 대관식도 하지 못했고 빨리 왕은 돼야겠는데 이러다간 완전히 잡아먹힐 위기에 있고.
네, 그렇죠, 지금. 네. 그래서 준 거고, 잔다르크는 가장 중요한 요충지이자 잉글랜드군이 포위하고 있는 오를레앙을 향해서 갑니다.
네. 출병을 했구나.
네. 그래서 오를레앙으로 입성하기 위해서 큰 강을 건너야 했는데 바람이 심해서 강을 건너기 어려웠다고 해요.
강을 건너야 돼.
그런데 갑자기 잔다르크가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네.
그러더니 바람의 방향이 바뀝니다.
이 얘기는 삼국지에도 있습니다. 제갈공명이 <laughs> 부채를
제갈공명이 <laughs> 그렇잖아요.
예.
근데 이거는 삼국지의 그 연의에 나오는 소설이 아니라 실제 역사서에 기록된 네, 그런 거니까 이 당시 기사들이랑 병사들이 그 모습을 보고 이거 우리 진짜 이길 수도 있겠는데?
네네. 예, 이거는 그렇죠.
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자연을 움직인 거 아닙니까?
네네네. 그래서 무사히 오를레앙으로 입성할 수 있게 된 거죠.
이야. 그럼 당시 오를레앙의 상황은 어땠습니까?
당시 잉글랜드군의 포위 공격이 무려 6개월 동안 지속됐어요. 그리고 언제 함락되어도 이상하지 않을 지경이었어요. 근데 더 큰 문제는 오를레앙의 프랑스군 지휘관인 장 도를레앙, <laughs> 오를레앙의 프랑스군 지휘관인 장 <laughs> 도를레앙 씨가 잔다르크를 철저히 무시합니다.
네. 뭐라고요? 장 도를레앙? 예, 예, 예. 그렇지, 조그만 아이가 와가지고 또 우습게 봤겠지.
17살짜리예요. 그래서 전투에서 배제시키고 적군과 교전을 했을 때 그 상황을 알리지 않고 뭐 이런 식으로 철저히 무시했다고 합니다.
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잔다르크는 어떻게든 막 찾아가가지고 전투에 참여하고, 근데 그 당시 프랑스 지휘관들은 다 겁을 먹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들 어디 나가서 싸우는 게 아니라 성 안에 틀어박혀서 수비만 하자. 근데 잔다르크 혼자서 나가서 영국군들 다 죽이자 하고 혼자 외쳤던 거예요. 그래서 혼자 갑니다. 자기들 병사들 이끌고. 그 당시 영국에서 가장, 그러니까 영국뿐이 아니에요. 유럽에서 가장 최고의 명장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존 탈보트라는 사람인데 잔다르크가 나가서 싸우더니 이 사람을 생포해 옵니다.
<laughs> 그러니까 존 탈보트가 골리앗이네.
네, 완전.
잔다르크가 다윗이고.
네, 17살짜리가 전쟁에서 수십 년 동안 날고 이겼던 탈보트를 잡아왔다는 거는, 이것뿐만 아니라 오를레앙 전역에서 계속 계속 승리를 따냅니다.
그러니까요. 야, 그러면은 오랜만에 프랑스군은 계속 패배만 맛보다가 오랜만에 그것도 막 대승을 맛보게 되는데 사기가 장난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어마어마했죠. 그래서 당시 프랑스군 1,000명이 보통 잉글랜드군 200명만 만나면 뿔뿔이 흩어지기 바빴어요.
음, 음, 음,
도망가고. 네.
완전히 패배주의에 찌들어 있었던 거지.
네, 그쵸, 그쵸. 계속 지니까 잉글랜드 무서워하고 막 그냥 도망갔던 거예요.
음, 음, 음. 그렇지.
근데 잔다르크가 나타난 이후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사라졌어.
네.
아, 할렐루야 했겠는데요?
신이 우리와 함께한다예요.
<laughs> 그러니까.
진짜로. 네.
그러면 이때부터 잔다르크는 영웅 대접을 받았겠네요?
그렇죠. 야, 저게 긴가민가 했는데 진짜 성녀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성녀라고 믿는 사람이 이제 많아지게 됐네요.
네. 내가 함부로 대하려고 해도 혹시 성녀 아닐까?
음. 그거 잘못하면 안 되겠다.
<laughs> 잘못하면 내가 나중에 가서 지옥불에 떨어지면 어떡하지?
나 하나님한테 벌 받을 수도 있겠다. 어, 어, 그렇지.
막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사실.
어, 네. 그러면은 샤를 7세나 신하들이 잔다르크한테 계속 어려운 임무를 뭔가 계속 줬을 것 같은데.
그쵸, 그쵸. 더 큰 일을 해줬으면 좋겠고, 지금 당장 영국 놈들을 프랑스 파리에서 쫓아내길 원했어요.
파리.
음.
파리를 수복해달라. 수도니까.
그렇지. 서울인데. <laughs>
네, 노르망디랑 파리를 수복해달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탈환해 달라.
그리고 영국군 역시 파리로 쳐들어올 것 같다 라고 예상을 하고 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잔다르크는 파리가 아니라 랭스로 가기로 합니다.
네네.
랭스를 탈환해서 바로 대관식을 올려버리자.
아, 왕위에 바로 위촉을 시키고,
네, 일단 그게 먼저다라고 잔다르크가 생각했던 거예요.
어,
왜냐면 그 당시에 샤를 7세가 이랬어요. 잔다르크한테 아, 내가 진짜 왕인지 모르겠어. 나 왕이 될 재목이 아닌 거 아닐까 하고 고민 상담을 했다고 해요. <laughs> 그래서 잔다르크가 아니야, 너 왕 맞아. 내가 하나님 음성 듣잖아. 너 왕 맞아 라고 응원해줬다고 해요.
아, 계속 믿음을 심어줬구나.
결정타를 먹일 수 있는 게 랭스를 함락해서 거기서 왕위 계승을 해버리는 거예요.
음. 그렇지. 대관식을 해야만 샤를 치서 또 이제 자신감 뿜뿜 돼가지고 좋아 한번 밀어붙이고.
그런데 문제는 랭스가 파리보다 더 깊숙한 곳에 있어요.
아, 더 들어가야 되는구나.
네. 그리고 이게 좀 멀어. 이거 아주 대담한 결정인 거예요.
음.
적진의 후방까지 갑자기 들어가서 거기 들어가서 점령하고 거기서 대관식을 해버린다는 아주 놀라운 작전인 거죠.
아, 착착착.
네, 착착착.
어.
랭스로 가는 길을 철저히 부수고 함락하면서 결국 랭스를 함락하게 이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바로 대관식 해버려요.
야, 야, 랭스 굉장히 함락하기 쉽지 않았을 텐데.
그렇죠. 그 당시에 성곽 공격용 사다리 있잖아요. 거기에 잔다르크가 있었어요. 직접 올라간 거예요. 지휘만 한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은.
아, 직접 싸웠구나.
네. 근데 그러다가 투석기가 쏜 돌덩이에 머리가 맞았대요.
네. 그럼 즉사해야지.
그래야 하잖아요. 근데 안 죽은 거야.
와,
<laughs> 그리고 버티고 하고 다시 올라가서 애들을 썰어 지켰던 거예요.
그건 기적 아닙니까?
기적이죠, 이건 진짜로. 돌을 누가 던진 게 아니라 투석기를 <laughs> 맞았어요.
할렐루야입니다.
그걸 본 그 병사들 얼마나 사기가 뿜뿜하겠어요.
와, 황당한, 진짜 성녀다.
네. 그리고 잔다르크가 이게 쇼맨십도 대단했던 게, 이게 지휘관은 예를 들면 버디버디 모자 같은 걸 쓰고 있으면은 적에게 저격당하기 쉽잖아요.
네네. 당연하죠.
그러니까 보통 그렇게 화려하게 치장 안 해요, 실제로는.
그런데,
잔다르크는 순백의 옷을 입고 <laughs> 완전 눈에 띄게.
와!
야, 저게 누가 봐도 잔다르크야. 걔가 막 차다리 타고 올라가고 있어. 그렇게 싸우고 있는 거예요.
어, 야, 대단한데.
그렇게 해서 랭스를 함락하고 샤를 7세를 왕위에 옹립시켜버리는 17살 소녀가.
네. 네.
하지만 전쟁이 끝난 건 아니죠.
그렇죠.
네, 아직 뒤쪽엔 파리가 있고 영국군은 건재합니다.
그럼 어쨌든 샤를 7세가 정통성을 인정받게 됐으니까 잔다르크를 좀 더 뿜뿜 밀어줬겠네요.
아쉽게 그러지 않았습니다.
아, 아닌가요?
왜냐면 샤를 7세가 왕이 됐으니까 오히려 만족해버렸어요. 안주해버립니다.
아, 또 거기서 안주를 해.
네.
나라는 아직 그 지경인데.
네, 나라는 아직 지금 작살 나고 있었는데.
아, 나는 일단 왕은 됐어.
네, 그게 끝인 거예요.
<laughs>
잔다르크가 계속 뭐라고 하냐면 지금 당장 파리 쳐들어가서 파리를 밀어버려야 한다.
음,
우리 거기 함락해야 되지 않냐? 계속 요청을 하는데 거절을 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부르고뉴파라는 영국과 연합을 했던 프랑스 귀족들이거든요. 샤를 7세한테 몇 주만 기다리면 우리가 파리 반환하고 항복할게.
협상을 하겠다.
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걸 믿고 샤를 7세는 아, 그럼 뭐 피 흘리지 않고 되겠네 라고 생각했는데 그거 뻥이었습니다.
협상하고.
뻥카. 이게 파리의 수비를 더욱 강화시키기 위한 시간을 벌기 위한 전략이었던 거죠.
네. 근데 제가 볼 땐 그래도 잔다르크가 가만히 있었을 것 같진 않아.
그쵸. 오를레앙에서도 혼자 나가서 <laughs> 탈보트 잡아왔잖아요.
어, 그러니까요.
그런 것처럼 잔다르크도 혼자 막 군사들 이끌고 이단 신문관들 70명이 달라붙어서 이 사람을 마녀로 이단으로 규정짓기 위한 종교 재판을 엽니다. 적을 물리쳐요, 실제로.
어, 진짜요?
네, 다 이겨요. 200명 갖고 어떻게든. 근데
어.